안녕하세요. 간호사를 위한 실무영어 For Nurse English 국제간호사 길라잡이의 저자 미국간호사 김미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 미국에서 간호사들이 특히 임상에 있는 동안 요일을 표현하는 영어스러운 표현들, 영어적인 표현들을 같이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한국에서도 그렇죠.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혹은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마다 반복되는 일상이 스케줄로 계획되어 있는 경우에는 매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 요가를 가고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수영을 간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월수금은 요가고 화목토는 수영이야 하고 줄여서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영어로 Monday, Wednesday, Friday를 줄여서, Friday를 줄여서 Monwenf라고 하지 않죠. 줄임말을 영어식으로 표현할 때는 각 요일을 표현하는 영어 단어의 첫 스펠링을 따서 Monday의 M, Wednesday의 W, 또 Friday의 F. 그래서 엠 더블유 에프로 줄여서 Monday, Wednesday, Friday를 표현합니다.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도 마찬가지로 T for Tuesday, T for Thursday, S for Saturday 이렇게 티티에스로 표현을 하게 되곤 하는데요. 이 요일 표현하는 방법들과 더불어서 간호사들 사이에서 흔히 오가는 대화들 중에 하나가 음, 너 내일도 근무하니? 퇴근길에 동료가 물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어, 아니, 오늘이 내 근무 중에 금요일이야 하는 표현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예를 들어서 열두 시간 근무 삼 일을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근무했다고 칠 때 수요일 퇴근길에 동료와 이런 대화를 나누면서 Today is my Friday. Even though today is actually Wednesday, we actually have a conversation that today is my Friday. 오늘이 금요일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런 표현들은 사실 익숙해지지 않으면 어, 오늘이 수요일인데 왜 저 친구가 오늘이 금요일이라고 이야기하지? 하고 헷갈리실 수도 있겠고 그 의미 전달이 잘 안 될 수도 있겠는데요. 삼 일 근무, 풀타임으로 일하는 경우 열두 시간 근무 삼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오늘이 나의 금요일이다 하는 의미로 Today is my Friday 이렇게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동료들과 소통하시면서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MWF, 또 티티에스를 자주 사용하는 경우는 투석 환자의 스케줄에 관련돼서입니다.
투석 같은 경우는 격일로 every other day 투석을 받게 되는 경우가 흔한데요. 이럴 때 내 환자의 투석 스케줄은 엠더블유에프야 하고 인계시나 전화 소통을 한다거나 할 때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물론 환자분에게 설명을 하실 때는 당신의 투석 스케줄은 엠더블유에프입니다 라고 표현하기보다는 every Mondays, Wednesdays, Fridays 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더 많겠죠. 하지만 간호사들 사이에서 또 의료진들 사이에서는 My patient is a M W F dialysis patient 이런 식으로 표현을 자주 한다는 거 어, 유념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요일과 날짜는 한국어로 하면 굉장히 다른 표현인데 영어로 묶어 놓으면 day와 date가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Monday, Tuesday, Wednesday 이렇게 요일을 나타내는 표현은 뒤에 day가 붙잖아요. 그래서 요일을 물어볼 때는 What's the day today? 하고 물어보신다고 기억해 두시면 요일과 날짜를 질문할 때 day와 date를 혼돈해서 빚어지는 잦은 실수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오늘 요일에 관련된 영어 표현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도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